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영웅에 관련된 최신 뉴스를 드린 트로킹 임영웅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가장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입수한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TV조선 촬영팀 스태프가 충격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했다고 합습니다. 구체적으로 촬영팀 스태프에 따르면 티비조선은 탑식스를 미스터트로트에 게스트로 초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즌원의 탑식스이기 때문에 새로운 시즌 시작을 위한 오프닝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이찬원이 있기 때문에 참석하지 않겠다며 초청을 거절했습니다. 촬영 스태프의 폭로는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임영웅을 화나게 하고 출연을 꺼렸던 임영웅과 이찬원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저희는 즉시 임영웅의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임영웅의 매니저는 티비조선이 미스터트로트 녹화에 임영웅에게 초청을 보낸 것이 사실이지만 매니저가 임영웅의 스케줄을 검토하고 초청을 거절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임영웅은 개인 스케줄로 매우 바쁘고 특히 콘서트 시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티비조선은 임영웅이 미스터트롯 시즌원의 우승자이라는 이유로 계속 연락을 취하며 간절히 초청했습니다. 매니저도 임영웅의 의견을 고려했지만 아직 고민 중이며 참여 여부에 대해서는 답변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임영웅은 미스터트로트에서 탑식스와 함께 공연할 수 있도록 일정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니저는 임영웅과 이찬원 사이에 다툼이 벌어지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도 임영웅과 이찬원의 관계는 여전히 매우 친밀합니다. 최근 이찬원과 탑식스 멤버들도 임영웅이 이천이십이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올해의 아티스트, 팬앤스타 최다 득표상 팬앤스타 엔젤앤스타, 팬앤스타 트로트 인기상, 팬앤스타 최고 에즈 다상까지 오관왕을 거머쥐는 것을 축하하기 위해 파티를 열었습니다. 저희 임영웅에 대한 최신 소식을 시청자 여러분께 지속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뜨거운 뉴스를 놓치지 않게 좋아요, 동영상 공유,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